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7 더블 최종 1위 번역입니다. 카에루님의 눈설왕 플러스 보따리 눈파티. 제작자는 시즌7 더블 최종 1위와 2위를 동시에 달성한 카에루님입니다. 사흉수 환경 마지막을 장식하는 화려한 성적인데 파티에 사흉수는 한 마리도 없죠. 렌탈 아이디는 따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파티의 중심은 눈설왕 플러스 보따리입니다. 환경에 돌핀맨 스탠다드와 합체 쌀이형이 많다고 생각하여 이 두 마리를 골랐으며 눈날씨 플러스 눈보라 덕에 안정적인 플레잉이 가능했다고 하네요. 거기에 둘의 약점을 케어할 수 있는 한카리아스와 순풍 파이어로를 넣어 파티를 완성시켰습니다. 벽깔이 눈설왕 샘플. 오로라 베일로 벽을 깔고 보따리와 함께 눈보라로 전체 딜링하는 점토 눈설왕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오로라 베일은 선봉에서 쓰건 순풍이나 트릭룸 종료 턴에 쓰건 강력했다고 하네요. 선봉의 파이어로가 순풍을 깔고 보따리와 함께 나서 눈을 전개하는데 순풍 마지막 턴에 오로라 베일을 까는 게 요령이라고 합니다. 스피드가 적당히 느린 배분이라 여차하면 트릭룸 에이스로도 활약할 수 있고요. HP는 16엔-1, HD는 조심 킬라프로르의 파워잼을 고난수로 버팁니다. S는 S에 투자하지 않은 페리퍼에게 추월 당하는 라인이고 순풍 때는 최속 100쪽을 추월합니다. 조심 성격이지만 얼뭉이 물리기라 5V가 아닌 6V를 추천합니다. 눈보라 보따리 샘플. 눈설왕과 함께 내절 안경 눈보라를 날릴 수 있는 최속 보따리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파이어로가 순풍을 깐 후 눈설왕과 함께 나와서 눈보라로 딜링하는 게 기본입니다. 부위안경 플러스 얼음 테라스탈로 고화력을 낼 수 있고요. 프리즈 드라이는 눈 날씨가 아닐 때를 위한 명중 안정 기술입니다. HP는 스텔스록 데미지 최소화용 4N-1이고 HD는 겁쟁이 날치머의 매지컬 샤인이 더블 데미지일 때 확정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 쌍두형 파이어로 샘플. 쌍두형이자 순풍 발동 요원인 생구 파이어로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으로 선출하고요. 보따리는 136쪽으로서 충분히 빠르지만 이 파티의 보따리는 안경이라 스피드가 상승하는 부스트 에너지, 스카프, 선제기술에 약하기에 순풍 요원으로서 채용하였습니다. 질풍날개 특성 덕에 선제기로 순풍이 발동 가능하고 깜깜이와 달리 공격 성능도 충분해서 순풍 후 딜링할 수 있는 게 차별점이라고 합니다. 풀드가 아닌 이유는 물리 내구가 높은 암흑가오 꿈트렁 상대 보따리들 때문입니다. 때문에 A와 C에 동시에 투자하고 오버히트를 채용했네요. 자주 공격 대상이 되기에 방어 성공률이 높다고 하며 우리 쪽 트릭룸 턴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C는 내구에 조금 투자한 보따리들까지나 오버히트로 확정 한방이라고 합니다. 부드러운 모래 한카리아스 샘플. 지진 요원으로서 모래까지 들고 온 최속 한카리아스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으로 꺼내고요. 눈설왕과 보따리의 천적인 타부자고 위위 등을 케어해줍니다. 높은 종종치 덕에 순풍 없이 100쪽을 추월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하네요. 까칠한 피부도 발동 기회가 많았고 대타 출동으로 상대 하품 포자류 도깨비불을 막고 트릭룸 턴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모래 덕에 지진 화력이 상승해서 CS 날치머는 확정 한방입니다. 트릭룸 날치머 샘플. 파티의 보완으로서 앞선 4마리로는 트릭룸 돌파가 어렵게 채용한 트릭룸 해제 또는 발동 요원입니다. 순풍 에이스로도 쓸 수 있고요. 기띠 덕에 굳이 날치머로 테라스탈을 쓰지 않아도 되고 플레잉에 여유가 생겼다고 합니다. C는 고스트 테라 후 섀도볼로 상대 보따리나 날치머가 확정 한방입니다. 보따리와 날치머 견제를 위해 페어리 테라가 아닌 고스트를 채용했다고 하네요.
특수막이 무쇠손 샘플. 트릭룸 에이스 겸 속이기 서포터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돌조 무쇠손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단순히 날치머로 트릭룸을 해제하고 끝내도 되지만 트릭룸 기믹도 쓸 수 있도록 트룸 에이스로서 채용한 것인데 이 파티는 트릭룸이 메인이 아니기에 맨몸으로도 활약할 수 있도록 고안했다고 합니다. 한쪽을 정지시키는 속이기 플러스 트릭룸이나 오로라베일이나 순풍이나 대타 출동 콤보가 우수했다고 하네요. 덕분에 다른 멤버들과 시너지가 좋습니다. 헤비봄버는 날치머용이고 물테라는 상대 보따리 위위 날치머용입니다. A는 드레인 펀치로 B4 투자한 보따리가 확정 한방나는 라인이고 S는 50종 미러전을 위해 20을 투자했고 D 몰빵 후 HB는 단수입니다. 기본 선출은 선봉 파이어로 플러스 한카리아스, 후속은 눈설왕 플러스 보따리입니다. 일단 파이어로로 순풍이나 방어를 쓰고 틈을 봐서 눈전개로 교체합니다. 상대가 순풍 파티일 때는 선봉 파이어로 플러스 날치머, 후속 눈설왕 플러스 무쇠손입니다. 순풍 플러스 매지컬 샤인이 아니라 브레이브 버드 플러스 트릭룸으로 상대 순풍을 무효화해줍시다. 트릭룸 턴 내에 승부를 못 보면 오로라베일 전개로 넘어갑니다. 상대가 어서러셔 플러스 쌀이용 합체일 때는 선봉 무쇠손 플러스 눈설왕, 후속 보따리 플러스 날치머입니다. 선봉 두 마리로 상대가 테라스타를 쓰게 유도하고 상대가 강철 테라를 쓰면 무쇠손으로, 그 외면 보따리로 정리합니다. 상대가 딩루 플러스 어서러셔일 때는 선봉 눈설왕 플러스 한카리아스, 후속은 날치머 플러스 무쇠손입니다. 눈설왕은 눈보라를 쓰고 한카리아스는 대타부터 들어갑니다. 눈보라로 한쪽이 얼거나 하품이 한카에게 날아오면 대부분 이긴다고 하며 하품이 통과해도 딩루 어서의 결정력이 낮기에 그냥 눌러 앉는다고 합니다. 상대가 카디나르마 플러스 에서르일 때는 선봉 한카리아스 플러스 보따리, 후속 무쇠손 플러스 눈설왕입니다. 한카로 지진을 쓰고 보따리로 선턴 얼음 테라스타로 눈보라를 바로 사용합니다. 이러면 상대 선봉들이 다 쓰러져서 거의 다 이길 수 있다고 하네요. 랭커들의 SNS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